안녕하세요. 20대 평범한 여자입니다. 매번 보기만 하다가 답답한 마음에 처음으로 글을 남겨봅니다. 어디에 말도 못하고 혼자 속앓이만 하다 답답해서 쓰는 글이니 그냥 하소연한다고 생각해주세요. 저는 6살 연상의 남편과 연애 결혼을 했습니다. 원래 지난 주말이 결혼식이었는데 결혼식을 취소하고 이제 이혼을 앞두고 있어요. 청첩장 모임을 하면서 정말 행복했었는데 지난 며칠 사이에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기분입니다. 결혼식을 취소한다고 한 분 한 분 연락을 돌리면서 울기도 많이 울었네요. 저는 결혼 전 직장을 그만두고 남편이 사는 지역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관사가 너무 외진 곳에 있어 사람도 별로 없고 나가서 할 곳도 없는 데다 차도 없어 힘들었지만 밥을 해놓고 일을 마치고 돌아온 남편이 맛있게 먹는 걸 보는 게 좋았습니다. 밖에서 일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에 남편을 더 챙기게 되었는데 그게 저에게는 행복이었습니다. 관사를 미리 받으려고 혼인신고를 먼저 한 상태라 같이 살면서 결혼식 준비도 같이 했고 시댁 대소사도 남편을 대신해서 제가 연락받고 하면서 다 챙겼습니다. 그런 가정에서 이런 게 결혼 생활이구나 싶어 너무 좋았었네요. 생활비 등 돈 관리는 식이 끝나고 정리를 해준다 하기에 그러자 하고 장 보러 갈 때마다 몇만 원씩 받았었는데 저는 그 또한 행복했습니다. 하루는 무말랭이가 너무 먹고 싶어 집에 있던 무를 잘라 직접 말려서 만들어 먹기도 했었네요. 시어머니도 오독오독하니 맛있다고 해주셔서 좋았고요. 매번 찾아뵐 때마다 반찬도 많이 싸주셨기에 그래도 나는 복받은 사람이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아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래도 남편 회식 때마다 함께 자리를 할 수 있어 덕분에 즐거운 결혼 생활이라고 생각하며 지냈습니다. 남편이 제가 심심해할까봐 정말 많이 신경 써줬거든요. 저한테 정말 너무너무 잘해주는 좋은 사람이었기에 누구보다 행복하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한 달 전 식장에서 최종 체크리스트를 보내온 후 문제가 터졌습니다. 식도 점점 가까워지는 상태이니 경제권을 바로 주지는 않더라도 가계부를 좀 써보자 싶어 남편에게 현재 상황이 어떤지 알려달라 했습니다. 사실 결혼 전부터 공동으로 만든 예산 잔고를 남편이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보여주지 않더라고요. 해서 엑셀 파일로 얼마 정도를 썼는지 대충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예전부터 약간 여유가 있을 정도로 쓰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자꾸만 돈이 없다 하기에 이상하다 싶어 따로 정리를 하게 되었죠. 근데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되었네요. 아니, 문제는 처음부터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재정 상태가 어떤지 말해달라 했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본인이 모은 돈이 없었답니다. 이 말에 좀 당황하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빚만 없으면 괜찮다 싶었으니까요. 돈이 모자라면 제가 알바라도 해서 같이 생활비 벌고 다시 모으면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무튼 다음 날부터 남편이 집을 오래 비우는 일이 생겼는데 뭔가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평소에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괜히 남편 컴퓨터를 켜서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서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컴퓨터를 켜고 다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알게 되었네요. 남편의 빚과 개인 회생 진행 이력을요. 그 사실이 너무 충격적이었지만 제가 봤다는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아 남편에게 연락해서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혹시라도 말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거짓 없이 전부 다 사실대로 말해달라고요. 그런데 남편은 이후 일주일 동안 매일같이 거짓말을 하더군요. 그럼에도 저는 계속 기다렸습니다. 남편이 사실대로만 말하면 용서하고 함께 힘내서 살아가려고 했었죠. 남편이 집을 비우는 기간 동안 하루 중 연락 가능한 시간이 자정에 10분 정도였는데 그때마다 남편은 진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후 집으로 돌아와서도 거짓말을 하더군요. 해서 남편한테 이야기하고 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친정으로 돌아와서도 며칠을 기다렸지만 진실을 말하지 않더라고요. 해서 그냥 제가 먼저 말했습니다.
나 다 알고 있어. 사실대로 말하길 기다렸는데 그러지 않아서 이 결혼 못하겠다. 믿음이 깨져버렸어. 하고요. 제 말에 남편은 한 번 더 기회를 달라고 했지만 제 기준에서는 이미 많은 기회를 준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야박한 걸까요? 남편이 사실대로만 말했다면, 아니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라도 말했다면 저는 일을 그만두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 남편이 힘든 짐을 혼자 끌어안지 않았겠죠. 사실 남편은 제가 비교적 이른 나이에 결혼을 결심할 정도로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절대 남편을 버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동안 저를 속인 이유가 궁금해서 왜 숨겼냐 물었더니 저를 만나기 전 만난 여성분이 이 사실을 듣고 헤어지자 해서 그랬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남편은 저를 잘 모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화는 낼지언정 헤어짐을 말할 사람은 아닌데 제가 너무 야박했나요? 이혼이 너무 섣부른 선택이었을까요? 이미 모든 게 결정된 상태지만 답답한 마음에 속풀이라도 해보고자 글을 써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쓴이가 여리고 세상 물정 몰라서 먹잇감이 된 것 같은데 6살 연상의 개인 회생 중인 사람입니다. 거기다 연달아 속이며 연애하고 관사를 핑계로 혼인신고까지 먼저 하게 하고는 이혼녀로 만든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한테 무슨 기대감이 남았나요? 양심이 터럭만큼도 없는 상놈의 종자인데. 기회를 줘도 눈치를 줘도 뻔뻔하게 속일 생각만 가득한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거짓말할 예정이었잖아요. 사람 가죽 뒤집어쓰고 사람 행세한다고 다 사람인 거 아닙니다. 거짓말이 그것뿐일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두 번째, 잘 생각해보세요. 이왕 결혼한 거니 어쩌지 못하겠지 하는 심정으로 버티다가 걸리니 비는 거잖아요. 저거 하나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진심입니다. 돈 사고치고 혼인신고에 거짓말까지 하는 남자면 숨기는 게 많을 거예요. 이대로 결혼하면 평생 의심하며 힘들게 살아야 할 겁니다. 세 번째, 지금 뭘 걱정하는 거죠? 당장 혼인 무효를 하든 변호사를 찾아가서 조언받고 위자료 소송을 걸어도 모자랄 판에 그동안 정이 쌓여서 사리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잘해줘서? 백날 잘해줘도 숨기는 게 많은 사람이랑 남은 인생을 어찌 같이 사나요? 상대가 빌고 그간 사정을 다 말해준다 하면 듣고 이해하고 살 것 같네요. 근데 그 사람은 진짜 아닙니다. 감정 쏟으며 걱정하는 건 여기까지만 하세요. 물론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지만 저는 이 결혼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네 번째, 진짜 소름 돋는 놈이네요. 관사를 핑계로 혼인신고까지 하게 하고 결혼식 코앞까지 질질 끌게 만들다니. 세상 착한 남편인 척 간 쓸게 빼줄 것처럼 코스프레하고는 이제 네가 어쩔 건데. 이 정도면 어쩔 수 없이 나랑 결혼하게 되겠지. 이런 심보였을 듯 하네요. 임신은 안 했나 확인해봐요. 한 사람 인생을 무너뜨리는 건 일도 아닌 양심 리스한테 제대로 걸린 듯하니. 다섯 번째, 도둑이 지발저리니 잘해준 겁니다. 그런 사람은 죄책감을 벗어던지면 언제 어떻게 돌변할지 모릅니다. 시가 식구들이 전부 한 통속인 것 같은데 인생 한 번뿐입니다. 돌이킬 수 있을 때 제자리로 돌아가세요. 님 말처럼 돈 없이 살 수 있지만 님을 속인 남자랑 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